멀리서 오신 분들은 저기 대전 2회에서 오신 분 한번 손 좀 한번 들어보세요.
대전 아리스들의 모임이 있다고 가보고 싶으니까 알아보라고 배 회장님께서 말씀하셔서 제가 알아봤어요. 그랬더니 문파 300님의 주최하는 모임이 있었어요. 그래서 배 회장님은 대구에서, 저는 서울에서 언니 한 분과 함께 대전으로 내려갔습니다. 대전에 내려가서 평소 알고 지내던 대전 아리스 분들과 인사를 하고 같이 카페에 들어갔어요. 그랬더니 문파 300님께서 인사를 하고 계셨고 또 대전 아리스 대표님께서 와 계셨어요. 예쁘고 정말 찐찐 찐팬이셨어요. 대화를 하면서 제가 또 감탄 또 감탄했어요. 엄청 찐팬이셔서. 그리고 또 카페 회원 아리스님들 계셨고 카페 아직 가입 못한 분들도 와 계셨습니다. 뭉파 300님은 원조 카페의 글을 분석하면서 모순된 점을 찾아내시는 분이죠. 그래서 그 스포츠 토토에 대해서도 모순된 점을 찾아내신 분이고 제가 평소에 고맙게 생각하던 분이에요. 이분의 순서가 끝나고 이제 지역 대표께서 들어오셔서 아직 카페에 가입 못하신 분들 가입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스밍을 하고 싶은 분들 또 조사를 해서 그분들 스밍을 도와드리는데 저희가 이제 투입이 돼서 스밍도 도와드렸고 또 카페 생활에 필요한 궁금한 점, 이것저것 도와드려야 할 점 이런 내용들도 도와드리는 보람찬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문파 300님 그리고 정말 찐팬으로 우리 아리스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시고 한달음에 달려오시는 대전 아리스 대표님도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카페 아리스 대전 지역 아리스 여러분들도 오셔서 이 스터디에 참가하셔서 많이 알려드렸고요. 또 배우시는 분들도 정말 열띤 배움의 모습을 보였어요. 김호중 가수의 사랑이 대단하셨습니다. 가수를 위해서 도움이 되려고 노력하시는 모습이 참 감사했습니다. 많은 도움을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